KIS-APOS 회원 설정 영상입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회원 등급 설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원 설정을 위해서는 ASP에 접속해주세요. 먼저 회원 적립의 기준을 삼을 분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설정을 위해서는 시스템 관리, 본사 매장 마스터 버추얼 로그인을 선택해주세요. 해당 가맹점을 검색하여 버추얼 로그인 접속을 해주세요. 회원 적립 및 사용을 분류할 분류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회원관리, 회원정보, 회원 등급 설정으로 이동해주세요. 화면의 별표 표시 및 우측에 적립을 나타내는 부분은 모두 기입해주세요. 회원 가입 시 부여 포인트는 최초에 적용시켜주는 포인트입니다. 회원 첫 구매 포인트는 회원의 첫 구매에 적립을 추가 적립 여부입니다. 할인 시 적립 여부, 포인트 사용 시 적립 구분은 해당 동작에 대해서 적립 및 할인을 적용할 것인지 옵션입니다. 포인트 적립의 경우에는 회원 적립 시 전체 금액의 퍼센트로 설정할 것인지 금액 대비 적립을 할 것인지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우측의 현금, 카드, 현금 영수증 등은 각각의 결제 시에 얼마나 적립할지 퍼센트, 포인트를 기입하는 곳입니다. 다음은 앞의 설명을 바탕으로 퍼센트, 포인트로 두 개의 회원 등급 설정을 만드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회원 등록 설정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상단의 회원관리, 회원정보, 회원정보 등록으로 이동해주세요. 회원 등록의 경우에도 별표로 표시된 것은 필수로 입력해주세요.
회원 등급 분류는 앞부분에서 생성한 등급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신규 회원을 등록하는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